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정동우 원장입니다. 저는 눈, 코, 지방이식, 리프팅, 그 중에서도 심한 안검하수와 자가늑연골을 이용한 구축, 재건코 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강남에만 대형병원부터 중소병원까지 수백 수천 개의 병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와 맞는 병원을 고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름이 많이 알려진 대형병원이 좋은 병원일까요? 눈, 코 등 부위별로 원하는 사진을 그 모양대로 수술해주는 병원이 좋은 병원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병원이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하세요? 성형은 물건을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에 수술하는, 한번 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마다의 고민과 원하는 점을 진솔하고 정직하게 소통하며 환자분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병원이야말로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와 고민을 가지고 어렵게 한 분 한 분 방문해 주신 만큼 저를 찾아주시는 환자분들에게 아너스티라는 병원 이름처럼 화려한 말보다는 정직하게 소통하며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수술이 가능한 부분과 불가능한 부분, 개선이 가능한 부분과 어려운 부분, 수술을 해서 도움이 되는 부분과 안 되는 부분을 진솔하게 설명드리고 불필요한 수술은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형수술 전 분야를 다하는 강남의 대형병원, 한두 가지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중소병원, 그리고 해외병원 등 다양한 조건과 지역에서 근무했습니다. 많은 수술 경험과 다양한 환자분을 보면서 느꼈던 점이 의사와 환자의 상담 시간이 짧고 수술과 치료 과정의 안내가 부족한 점, 일률적인 진료 과정 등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제가 주로 하는 재수술 환자분들의 경우 환자가 알고 있는 수술 방법과 사용한 재료와 내용 등이 실제와 다른 점이 많았습니다. 아예 어떤 수술을 받았는지 모르는 환자분들도 많아 자세하고 정확한 상담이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은 영상이나 검색 자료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의사와 환자 사이에는 정보의 격차가 있고 설명과 상담이 부족하구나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에게는 보다 자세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전문적인 용어가 아닌 환자분들의 눈높이에 맞는 설명과 가지고 있는 고민을 들어주고 공감하며 소통하여 환자분들이 원하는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술이 꼭 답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답을 찾아드리는 정직한 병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너스티 성형외과 정동우 원장이었습니다.